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압류금 배당 순위 결정 기준, 강제집행을 통해 회수된 압류금이 여러 채권자에게 분배되어야 할 경우 법에서는 일정한 배당 순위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압류 및 추심명령이 먼저 확정된 채권자부터 우선순위를 가지며 동일한 날짜의 복수의 압류가 이뤄진 경우에는 채권 금액 비율에 따라 안분 배당이 이루어집니다. 단, 조세채권이나 임금채권과 같은 법률상 우선권이 인정되는 채권이 있는 경우에는 일반 채권자보다 먼저 변제받게 됩니다. 따라서 압류금 배당을 염두에 둔 채권자는 가급적 빨리 법적 절차를 개시하여 우선순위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정확한 서류를 제출하지 못하면 배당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므로 기한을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압류 이후 법원으로부터 배당기일 통지를 받으셨다면 반드시 관련 자료를 준비하여 기일에 출석하거나 서면으로 의견서를 제출하셔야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배당 순위와 관련된 문제는 단순히 서두르는 것만으로 해결되지 않으며 채권의 성질과 절차상 요건에 따라 달라지므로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전략을 수립하시길 권해드립니다.